안녕! 저녁 식사 대용 차피예요. 요즘은 좀 바빠가지고 자꾸 밖에서 집을 먹어가지고 그 점심시간 차피 영상을 못 찍네요. 좀 <laughs> 바빠가지고 밖에서 점심을 많이 먹고요. 오늘도 이제 퇴근하고 들어와서 이제 들어오자마자 오늘은 지금 영상 찍는 거예요. 보통은 한 아홉 시쯤 뭐 그쯤 저녁 식사 대용 차피 먹는데 오늘은 지금 한 일곱 시 정도 됐어요. 오늘 점심을 조금 일찍 먹어서 그런가 살짝 출출하기도 하고요. 좀 피곤하기도 하고 해서 차피를 지금 한 일곱 시 정도 됐는데 저녁 식사 대용 차피 마시고 이빨 닦고 샤워하고 조금 놀다 그냥 바로 자버리려고요. <laughs> 아홉 시쯤까지 기다렸다 또 차피 마시면 또 아홉 시쯤에 또 이빨 또 닦아야 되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차피 마시고 아예 샤워를 하고, 예, 그리고 이빨을 안 닦고 그냥 바로 자면 되죠. 어차피 지금 일곱 시지만은 이따가 열 시쯤 잠들 때까지 나는 어차피 아무것도 안 먹으니까 그럼 이빨 안 닦고 자도 되잖아요. 맞잖아요. <laughs> 한 열 시쯤 잠드는데 한 아홉 시 반쯤 차피 먹으면은 한 아홉 시 삼, 사십 분쯤 이빨 닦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열 시쯤 잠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어차피 저녁에 뭐 아무것도 안 먹으니까 지금 일곱 시쯤 저녁 식사 대용 차피 먹고 열 시쯤 잠들면 이빨 안 닦고 자도 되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차피 마시고 이제 집에 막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차피 마시고 씻고 잠깐 누워서 띵글띵글 거리다가 조금 일찍 잠들라고, 네, 이렇게 차피 마셔요. 보통은 한 아홉 시 반쯤 차피 마시고 열 시쯤 잠들고요. 오늘은 조금 일찍 마시고, 예, 그냥 누워서 뒹굴뒹굴하고 이빨 안 닦고 놀다가 자려고요. 그래서 차피 마시고 이빨 닦을 거예요. 샤워할 거예요. 차피 이제 마셔야죠. 준비, 준비물, 물병, 계량용기, 그리고 차피가 필요해요. <laughs> 차피를 이런 물병에다 미리 담아 놓으면은 덜어먹기 쉽죠. 이렇게 뚜껑 열고 계량용기에다가 본인 용량만큼 차피를 담아주세요. 그리고 물병에다 차피를 덜어주시고 물을 잘 넣고 흔들어서 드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제 용량은 오십 밀리리터예요. 그래서 저는 오십 밀리리터 다 넣었는데 저 따라한다고 오십 밀리리터씩 먹으면 큰일 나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보통은 이제 본인 용량 찾아가신다고 늘려가셔야 되는 거니까는 규칙적으로 잘 늘려가시고요. 저는 규칙적으로 늘려가지고 오십 밀리리터까지 늘려서 제 용량을 찾아서 저는 제 용량이 오십 밀리리터인데 그렇다고 막 나는 살 빨리 뺄 거야, 나는 등치가 남들보다 좋아, 남들보다 밥을 잘 먹고 식탐이 강하니까 나는 처음부터 차피 많이 먹을 거야, 그러면 망해요. <laughs> 망해요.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자꾸 망해가지고 막 하지 말라 그랬는데 꼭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 말라 그랬는데 꼭 해놓고 나한테 전화, 전화해가지고 아 어떡하죠, 내가, 내가 욕심이 나가지고 많이 먹었어요. 뭘 어떻게 하지 말라는데 <laughs> 하지 말라는데 왜 해가지고 어떡하냐고 물어봐요. 하지 마요. <laughs> 어? 어, 자기 뭐 식탐이 왜 그랬어요? 그러면 아, 자기 등치가 좀 더 커서 남자 용량으로 먹으면 될 것 같아서 그랬어요. 먹지 말라니까요. 여자는 그냥 여자 용량으로 먹어요.
아, 여자가 여자지 여자가 남자는 아니잖아요. 여자가 아무리 등치가 크다고 해서 뭐 남자처럼 여자가 등치가 크다고 해서 남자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알려드린 대로 그냥 여자 용량 드시면 돼요. 남자는 남자 용량 맞춰서 드시면 되고, 남자들은 또 아니 저기 사장님은 오십 밀리리터 먹길래 나도 오십 밀리리터 먹었다고. 아니 나는 내 분명히 말하잖아. 나는 내 용량이 오십 밀리리터라서 난 인정 본 거고. <laughs> 다 남자라고 해갖고 다 바로 제 용량으로 다 드시는 거 아니잖아요. 제품 라벨에 보시면 정확하게 써있어요. 나, 뭐 여성 십 밀리리터, 남성 이십 밀리리터부터 해가지고 차근차근 쾌변 보시는 기준으로 올려가라고. 요거 복용법 잘 지켜주셔야 돼요. 저는 그냥 제 용량이 오십 밀리리터니까 오십 밀리리터 먹었을 뿐이에요. 그리고 요 계량용기가 참 뭐야 편리한 게 이렇게 해가지고 딱 본인 용량만큼만 하셔가지고 드시면 되잖아요. 뚜껑 닫아가지고 가방, 뭐 직장, 짐 뭐 두고 다니면서 차에다가 이거 열 개 삼천 원 추가 가능하시거든요. 주문하실 때 미리 말씀하시면 열 개 삼천 원 추가 가능하니까요. 추가하셔가지고 쓰시면 돼요. 그리고 잘 잊어먹어요. 뭐 식당에 가져갔다 잊어먹고, 뭐 회사에서 갖고 가다니다, 뭐 가방에 넣었다 주머니에 넣었다 잘 잊어먹으니까 여유분으로 갖고 계시면 참 좋아요. 나중에 이거 막 양념 같은 거 있잖아요. 놀러 다닐 때 뭐 다시다, 미원, 뭐 맛소금, 양념 같은 거 넣어가지고 고춧가루 넣어가지고 여행 갈 때 갖고 다녀도 좋고, 뭐 휴대용 뭐 담을 만한 거 그냥 간단한 거 그런 것들 있으면 담으면 그런 용도도 참 좋고요. 원래는 의약용 그 저기예요. 의약용 용기니까 바로 드시면 돼요. 쓰시면 돼요. 눈금 다 나와 있으니까요. 여기서 이제 오십 밀리리터 가득 채워놨으면 십 밀리리터만 덜어가지고 먹으면 되고, 뭐 내 용량이 이십 밀리리터다 그럼 여기 어? 오십 밀리리터니까 삼십 밀리리터까지만 딱 덜어서 먹으면 되고 좋아요. 꼭 드실 때는 계량용기 이용하셔가지고 정확한 용량 드시고, 물병도 물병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눈곱 나 있는 물병 이용하셔가지고 꼭 정확하게 드셔주세요. 그래서 차피 본인 용량 넣고 여기 눈곱이 있으니까 물 맞춰서 삼백 밀리리터 넣고 잘 흔드셔서 한 잔 드시고 물만 한 잔 더 드셔주시면 돼요. 한 잔 먹고 물 한 잔 삼백 밀리리터 또 드셔주시면 돼요. 음. 고소하니 맛있어요. 맥맛 미숫가루인데 이 색깔 누리딩딩하죠? 보이차 같이 드려요. 보이차 고소하니 맛있잖아요. 보이차에 타서 마시는데 고소하니 맛있어요. 오늘도 한 열 번은 얘기한 것 같아요. 맛이 어떻냐고. 진짜 고소해요. <laughs> 차전자피 맛은 그냥 맹물에 타 먹으면 그냥 말 그대로 맹맛이에요. 그냥 맹맛 미숫가루 같고, 근데 그 와중에 이제 보이차에 타서 드시니까 그냥 고소한 미숫가루 정도? 네. 생각보다 고소해요.
아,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그냥 차전자피만 먹을 때는 맥만 미숫가루 갖고, 보이차에 타서 드시면 고소한 미숫가루 같고, 그래서 <laughs> 보이차를 같이 드리죠. 정직형 보이차예요. <laughs> 이렇게 되고요. 아, 간단하게 후기 좀 읽어드릴게요. 요즘 이제 뭐 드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후기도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뭐 요즘, 요즘 올라오는 후기는 후기대로 또 이렇게 계속 정립이 되니까 나중에 또 그 후기들은 또 따로 계속 읽어드릴 거고요. 뭐 요거는 이제 차츰차츰 올라가면서 예전에 있었던 후기들 읽어드리고, 가장 최근에 어젠가 그젠가 올라왔었는데 그 대전분 후기 올라오셨는데 연세도 좀 있으세요. 근데 막 이십 몇 킬로가 빠졌는데 뭐 그런 후기들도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우선은 뭐 전에 있던 후기들부터 한번 쭉 읽어드리면서 그 최근 후기까지 읽어드릴 거니까요. 우선 예전 후기 좀 읽어드릴게요. 자, 미셸이에요. 닉네임이. 저희 밴드에 올려주신 글이고요. 차피 먹은 지 이 주째 되는 날이에요. 일주일 되는 날 후기를 쓰고 싶었는데 큰 변화가 없어서 조금 더 시간이 지나 이 주째 드디어 후기를 쓰기로 마음 먹었답니다. 뭐 빠른 분들은 또 되게 빨라요. 되게 빨라면 막 이틀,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막 꽉꽉꽉. 그리고 어느 정도 뭐 일, 이, 삼 일 만에 뭐 안에 있던 뭐 찌꺼기들 노폐물 막 이렇게 뭐, 어? 숙변 다 빠졌다 치면은 그것도 조금만 일 킬로그램씩 막 그렇게 줄잖아요. 그렇다 치면은 일주일째는 그렇다 치면은 일, 아, 일, 안, 하루 이틀이면은 막 이제 정정, 정정. <laughs> 일주일이 아니고 하루 이틀 뭐 만에는 뭐 이렇게 안에 있던 숙변, 쾌변, 찌꺼기도 쭉 빠지면 그것만 해도 한 일 킬로그램 이상 빠질 거예요. 그러면은 얼굴에 붓기 빠지고 어우 놀랍다 그러고 막 일, 이, 삼 일 만에 막 효과 빵빵 보고 막 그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일주일 지났어요. 일주일 지났는데 일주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에 있던 그냥 단순한 찌꺼기가 빠진 그런 게 아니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진짜 몸에 있는 지방 살이 빠져가지고 체중이 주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일주일 정도면은 뭐 체중 한 이 킬로그램씩 막 줄어있고 막 그렇게 되시는 분들, 뭐 효과 빨리 보시는 분 많죠. <laughs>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동안 효과가 지금 잘 모르셨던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이 주째 효과를 보셨다고 이 주째 이제 효과 올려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 주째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 주, 이 주째 이제 잘 챙겨 먹어가지고 살이 빠졌는데 그게 단순히 몸에 있던 뭐 수분 빠지고 찌꺼기 빠지고 뭐 쾌변 뭐 변 빠져가지고 빠지는 무게가 아니고, 무게라고 그래야죠. 그런 거는 무게가 아니고 실제로 이제 몸에 있는 지방 뭐 그런 것들이 살이 빠져가지고 빠지는 체중이 빠지는 거죠. 한 이 주째 되면 충분히 체중이 어느 정도 빠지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체중 재실 때는요, 이 차피 저번에 제가 무게 한번 달아가지고 보, 보여드렸죠. 차피 무게가 얼마나 나가나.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몇백 그램이더라? 하여튼 되게 많이 나가요. 그러니까 얘가 어느 정도 빠진 다음에 본인 체중을 재시려면은 어, 보통 차피 본인 용량 찾으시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시면은 백 퍼센트 쾌변이거든요. 진짜 이따만, 이따만 진짜 똥덩어리가 막, 씨, 막, 막 뭉게뭉게 막, 씨. 똥덩어리가 뭐 한, 보통 한 두세 가지 정도 되는데, 쾌변 빡 받아치면은 이따만한 사람 팔뚝만한 막 구렁이 같은 똥덩어리가 막 이렇게 또아리 틀고 있을 수도 있고, 두 번째 쾌변이라 하면, 어, 뭐 이렇게 막 솜뭉치처럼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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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게. 무슨 말이라, 무슨 말인지 아나? 뭐냐면은 <laughs> 어? 또 하, 쾌변이 한 종류인데 솜뭉치처럼 똥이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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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겼어요. 막 뭉게 뭉게. 아, 솜사탕처럼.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빡 힘주면은 쾌변이 막 솜사탕처럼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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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변기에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뭐 그것도 쾌변이고, 이따만한 구렁이 같은 아이가 이제 뭐 뭉쳐가지고 있으면 그것도 쾌변이고, 이 구렁이처럼 뭉쳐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좀 찰지게 생긴 애가 이제 진짜 쾌변이고, 이제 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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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런 솜사탕처럼 뭉게 뭉게 생긴 쾌변은 이제 본인 용량 이제 찾아가면서 이제 좀 좋아지는 쾌변. 그리고 뭐 이제 또 이제 뭐 젤리처럼 차피 젤리로 변한 것처럼 막 이렇게 찌글찌글찌글찌글찌글 생긴 그런, 나중에 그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사진을 찍을 순 없잖아요. 내가 찍어놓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내 사진 찍을 순 없잖아요. 또 이렇게 또 차피 젤리로 팽창한 것처럼 막 찌글찌글찌글찌글 생긴 그 똥덩어리가 나오기도 하거든요. 어찌됐든 다 쾌변이니까 잘 그거 생각하시면서 그 용량 잘 늘려가시면서 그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서, 아, 내가 무슨 얘기가 이렇게 됐지? 아, 아. 그 이제 그, 어, 아침에 하여튼간 그래갖고 아침에 보통 아침에 쾌변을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쾌변을 빵 보신 다음에 공복에 아무것도 안 드시고 아침에 일어나서 쾌변 보시고 체중을 측정해 주시는 게, 예, 정확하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차피가 이거 물 만나고 젤리고, 젤리로 변해가지고 이거 두 개만 뱃속에 들어있는데 이거 무게 빼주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요거 아침에 한번 쾌변 싹 봐주시고 공복에 차피 안 드시고 체중 측정해 주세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분은 <laughs> 얘기가 길어졌어요. 그 이 주 만에 이제 그 후기를 올려주신 거예요. 어, 그래서 쓰기로 마음 먹었답니다. 먼저 저는 변비가 심했었는데요. 이틀 되는 날, 어, 이틀 되는 날, 좋아요. 남들이 얘기하는 큰 구렁이를 봤어요. 어, 변비 심했는데 이틀 만에 이따만한 커다란 똥덩어리 구렁이를 만났대요. 아주 훌륭하죠. 저는 매일 화장실 가지는 못하지만 이틀 걸러 삼 일 걸러 큰 구렁이를 봐요. 이것도 괜찮아요. 충분히 쾌변이에요. 하루 이틀 만에, 이틀 삼 일 만에 어찌됐든 커다란 구렁이를 만나는 그것도 충분히 쾌변이고 차피 용량 어느 정도 늘리셔도 돼요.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 먼저 이 주째 결과를 말씀드리면 삼 킬로그램 빠졌어요.
<laughs> 이 주 만에 삼 킬로그램 빠지셨대요. 아주 훌륭하죠. 여기 적혀있어요. 뻥 안 쳐요. <laughs> 저한테 맨날 전화해가지고 물어봐요. 진짜 살 빠져요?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빠진다고요! <laughs> 진짜 빠져요. 제발 물어보지 좀 말아요. 아, 써있잖아요. 내가 쓴 거 아니에요. 나 이런 글 막 잘 못 써요. 나 띄어쓰기도 잘 못하고 나 막 글 막 장문 쓰는 능력도 없어요. <laughs> 진짜 본인들이 이렇게 다 후기 올려주신 거예요. 자, 그러니까는 거짓말 아니니까 저한테 막 거짓말 아니냐고 막 물어보지 말고, 진짜 살 빠지냐고 물어보지 말고, 진짜 빠져요. 삼 킬로그램 빠졌어요. 이 주 만에. 근데 저는 하루 일식을 합니다. 오, 일식 하셨군요. 하루에 한 끼. 갑자기 군것질이 땡기면 과자, 고구마, 빵. 평소 다이어트 하기 전보다는 아니지만, 아, 그래도 간식을 드시면서 삼 킬로그램나 빠지셨네요. 스트레스 안 받게 적당히 먹었어요. 어, 뭐야. 그래도 좀 목표가 다이어트라면 간식은 좀 끊어주는 걸로. 스트레스 안 받게 먹어주었어요. 음, 주로 낮 위주로요. 그리고 저녁엔 차피 마시고요. 약속 있을 때는 차피 마시고 식사도 했고요. 어, 뭐 이것저것 뭐 간식 먹고 식사하고 뭐 일식이 아니고 먹을 거 다 먹어놓고 왜 일식했다고 거짓말해요. <laughs> 일 주차 때는 몸무게 변화가 없었는데 지금은 원래 무게에서 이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아요. 그 전날 군것질 별로 안 하고 저녁 차피만 마신 다음날은 삼 킬로그램 빠져있더라고요. 지금처럼 스트레스 안 받게 다이어트 하기는 처음이에요. 처음엔 한 달 만에 팔 킬로그램 빼야지 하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육 개월 잡고 매달 일 킬로그램만 <laughs> 아, 이건 좀 한 이, 삼 킬로그램는 빠지겠죠. 한 달에 일 킬로그램가 뭐예요. 육 개월 잡고 매달 일 킬로그램만 빼야겠다는 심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차피로 도전하시는 분들 스트레스 안 받고 충분히 예뻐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정답이에요. 저 얼굴 변한 것 좀 봐요. 이거 유튜브 뭐 여기다가 어떻게 사진 막 이렇게 껴가지고 하는 제 편집 기술이 없어서 그런데 제 예전 사진들 막 이렇게 껴가지고 보면 막, 막 볼만해요. 막 백 킬로그램만 이따만 해가지고. <laughs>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잘 하세요. 차피를 알게 된 건 다이어트 복권 당첨된 것 같네요. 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그럼 하나만 더 읽어드릴게요. 경남 구십, 전 백사 킬로그램, 현재 구십칠 킬로그램. 그럼 몇 킬로야? 사. 칠 킬로그램가 빠졌네요. 지금은 차피 사십씩 먹고 있는 사람입니다. 눈에 띄게 빠른 속도로 빠지지는 않고요. 그래도 칠 킬로그램가 얼마 만에 빠졌는지 모르겠지만 칠 킬로그램 빠졌는데 눈에 띄게 <laughs> 빠르게 뛰지, 빠르게 빠진 것 같은데. 진짜 안 먹고 차피만 먹으면 순식간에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저는 정말 한 번에 먹을 때 제대로 먹는 일 인. 저녁도 최대한 적게 먹고 일주일에 네 번은 밖에 음식 먹고요. 외식을 일주일에 네 번은. 음식도 하루에 이십 분. 참고로 남자입니다. 다들 화이팅. 뭘 어떻게 먹고 어떻게 했는지 조금 더 이렇게 얘기가 좋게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찌됐건 없네요. 뭐 얘기가 애매하니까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선영이라고 육십구 년생 대전분, 저랑 대화도 참 많이 나누고 살도 많이 빼신 분인데, 야호! 오늘은 기분 좋은 하루. 차피 먹은 지 이십 일째 삼 킬로그램 빠짐. 어, 좋아요. 뭐 이십 일 만에 삼 킬로그램 빠지면 한 달이면 사 킬로그램 빠지겠죠. 그렇게 석 달만 해봐요. 사, 삼, 십이 킬로그램예요. 따봉! 미쳤나봐요. 아마 정신이 없어요. 저번에 먹었던 술이 들겠나? 아닌데, 나 요즘 술 안 먹는데 그때 미쳐가지고 돼지 혼나고 막 <laughs> 아침에 들어가지고 애기 엄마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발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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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그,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천장만 보고 이러고 누워있었어요. 미쳤냐? 막 발로. 미쳤냐? 미쳤냐? 미치냐? 나가라고! 나가라고! 미쳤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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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도 꿈쩍갖고 <laughs> 이러고, 이러고 천장만 이렇게 좀 보고 있었어요. <laughs> 아니, 요즘 술 안 먹는데. 하여튼간 뭐 얘기가 이상하네. 술 취한 사람 같죠? 맨정신이에요. 아, 어디까지 했지? 아, 하여튼간. 어, 차피 먹은 지 이십 일째 삼 킬로그램 빠진, 작년 구에서 시월 두 달 동안 삼 킬로그램 더 찐 살이 한 달도 안 돼서 빠진. 뭐 이렇게 살이 많이 쪘었는데 한 달도 안 돼서 삼 킬로그램나 빠져서 신기하세요. 아싸! 이십 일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뱃속이 안 좋아 힘든 적이 제일로 힘듦. 이때는 넘고 <laughs> 뭔 말이야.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배가 아팠대요. 암튼 이제는 자리를 잡았다고 봐야 되나? 먹는 것도 생활화되고 편안해졌어요. 오히려 목표 체중보다 더 욕심이 생기네요. 그런 목표 체중을 위하여 화이팅! 내 자신한테 칭찬을 주고 싶다. 라고 이십 일에 삼 킬로그램 빠지고 선영씨가 육십구 년생 대전에 사시는 분이 이렇게 하셔가지고 후기를 올려주셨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읽고, 네? 이거 뭐야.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읽고 저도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저 정직형 맞고요. 석 달 이십팔 킬로그램 빠진 거 맞고요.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시면은 어, 뭐 제 사진이라든가 뭐 예전 뭐 영상들도 많이 보실 수 있고요. 네, 진짜 석 달 이십팔 킬로그램 빠졌어요. 차전자피 먹고. 뭐 차전자피 저희 제품 뭐 주문, 뭐 보이차도 같이 드리고 여지껏 보셨던 거 차전자피 보이차 물병 계량용기 같이 드리고요. 뭐 주문 구매 궁금하신 부분, 복용법 효능, 음, 뭐 혹은 뭐 저랑 뭐 농담 따먹기, <laughs> 뭐 전화통화, <laughs> 심심풀이 문자놀이, <laughs> 어, 아, 농담이고요. 뭐 구매, 주문, 뭐 복용법, 효능, 기타 등등 뭐 궁금하신 부분들 문의 연락 주십시오. 석 달 이십팔 킬로그램 빠진 정직형 맞습니다. 본명 정직형이에요. 본명 정직형이냐고 물어보지도 말아요. 진짜요. 조만간 민증 깔 거니까요. 정직형이고요. 석 달 이십팔 킬로그램 빠졌고요. 연락 주십시오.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공일공 오칠일일 공팔오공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한 목소리로 상담 드려요. 그리고 뭐, 뭐 이것저것 뭐, 아, 저 새까만 아저씨 얼굴도 많이 봤다, 지겹다, 뭐 먹는 거 보정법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알겠다. 포만감 생기는 거 알겠다. 젤리로 변하는 거 알겠다. 어? 나도 뭐 차피에다가 막걸리 한번 타서 먹어봐야지. 나도 먹을 수 있어. 난 내일부터 시작하겠어. 이것저것 뭐 상담 뭐 전화 필요 없어. 문자 따위는 나에게 이런 저리 가버려. 다 필요 없어. 나는 그냥 바로 시작하겠어. <laughs> 그런 분들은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시면은 그 바로 그 구매창 뜨거든요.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시면 구매창 뜨니까요. 바로 클릭 주문 그러면 바로 발송. 오늘 붙이면 내일 바로 받으세요. 그러니까 오늘 오후 다섯 시까지 발주 넣으시면은 보통 내일 받으시거든요. 그러니까는 예, 바로 그냥 네이버에 정직형 검색하셔가지고 클릭 세 번만 딱 하시면 바로 주문되니까요. 바로 다음날부터 시작하실 수 있어요. 그럼 받자마자 바로 챙겨서 드세요. 그러면 바로 배가 부르니까 그날부터 그 순간부터 바로 다이어트 시작하는 거죠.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